액티언 하이브리드를 7286km 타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역시 연비입니다. 제가 실연비 측정을 위해서 분당에서 춘천까지 86km 정도 달렸을 때 평균 연비는 15.7이 나왔어요. 이걸 감안했을 때 7286km를 연비 15.7로 나누고 휘발유 값 1,700원을 곱하면 78만 9천원이 이제 들어간 거예요. 7300km 가까이 타면서 이 덩치에 기름값 78만 9천원이면 정말 메리트 있죠. 그리고 스티어링 휠에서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많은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는 게 메리트죠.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열선 기능과 반자율주행 기능, 그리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직관적으로 배치한 점이 만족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다만 디자인 부분이 좀 아쉽다는 평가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티어링이 좀 커서 여성분들이 조작하기가 좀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디자인 자체에 대해서는 크게 나무랄 건 없다고 봅니다. 공간은 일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여유로워요. 제가 이날 자전거 대회가 있어서 춘천까지 간 건데 2열을 접고 자전거 한 대 놓고 골프 가방 실리는 건 차처하고 1열에서 누릴 수 있는 공간들이 너무 좋습니다. 도어 손잡이랑 그 아래 공간을 포함해서 1열 센터에 있는 공간 활용도가 좋아서 이 차를 또 하나의 나만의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완벽한 느낌이죠. 2열 공간도 동료들과 점심이나 저녁 먹으러 갈 때 남자 4명 타도 좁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드는 수준이에요. 이 전체적으로 정리하면 연비와 공간을 포함해서 실내 편의사양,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12.25인치 인포테인먼트, 통풍 열선 시트, ADAS 등 최신 사양이 적용되어 가족 단위 운전자에게도 정말 괜찮다는 느낌입니다. 만약 가성비와 실용성, 최신 사양을 중시하는 소비자라면 이 차의 만족도가 높을 거라 봅니다. 주행 부분에서는 모터 주행할 때 정숙하고 부드러운 감각이 돋보입니다. 이제 가속 시에 묵직한 힘이 느껴져서 주행 안정성을 높이는데, 특히 하이브리드 특유의 부드러운 주행, 조용한 엔진음이 이제 가족 단위 운전자에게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가족과 함께 타도 넉넉하고 안락하고 이 터치 기반의 인터페이스와 ambient light가 감성적인 부분까지 잘 충족시켜주죠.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병렬형 하이브리드 구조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엔진과 전기 모터가 각자 또는 함께 바퀴를 굴릴 수 있는 방식으로 주행 상황에 따라 가장 효율적인 조합으로 자동으로 선택합니다.
저속 구간이나 정체 구간에서는 전기 모터만 사용해 연료를 아낍니다. 이때는 거의 소음이 없어 전기차 구분이 어려울 정도예요. 가속이 필요한 순간에는 엔진과 모터가 동시에 작동해서 가속력을 발휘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속이 아쉽다는 느낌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감속할 때는 회생제동 시스템이 작동을 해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모터가 발전기를 전환돼 버려지는 운동에너지를 전기로 바꿔 이제 배터리에 저장합니다. 이렇게 모은 전기는 다음 출발할 때 사용돼서 연비를 높이는 구조죠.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너무 높은데 굳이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꼽자면 스티어링 휠 디자인 호불호, 그리고 고속 주행 시 모터 개입이 좀 줄어드는 정도가 있겠습니다. 이 외에는 특별히 이제 불만족스러운 부분을 찾기 어려운 차입니다. 지금까지 카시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